서울시가 신속통합기획 대상인 압구정이에서 오 구역 현황조사와 건축기획설계 용역을 발주했다고 십구일 밝혔습니다. 신통기획은 민간 재개발 재건축을 빠르게 진행할 수 있도록 각종 행정 절차를 효율화 간소화하는 제도입니다. 강남구 압구정동 일대는 총 스물네 개 단지 일만여 가구로 현재 여섯 개의 특별구역으로 나눠 재건축을 추진 압구정이에서 오 구역은 신통기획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 용역 발주는 건축기획 설계를 위한 기초 현황조사를 진행하고 건축계획 기본 구상을 마련하기 위해 이뤄졌습니다. 시는 오는 삼십일일 입찰을 마감하고 용역업체를 선정할 계획인데, 용역 기간이 약 십 개월이라 내년 상반기에 재건축 밑그림이 나올 전망입니다. 압구정 재건축 조합원들은 오십 층 이상의 건물을 요구하며 층수 규제를 완화를 요구해왔는데, 한강변 아파트 삼십오 층 높이 제한 폐지 내용을 담은 이천사십 서울플랜이 연말에 확정되는 만큼 이를 반영해 층수가 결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러한 규제 완화 기대감에 압구정 재건축 단지들의 집값도 급등. 지난달 압구정동 한양 육 차 전용 면적 백오십사 점 일이 미터 제곱은 직전 거래가보다 십억 오천오백만 원 오른 사십오억 오천만 원에 계약됐습니다. 압구정동 신현대 십이 차 전용 백오십오 미터 제곱은 지난 삼월 오십일억 원에 거래됐다가 지난달에는 오십구억 원에 팔려 한 달 사이 팔억 원 급등했습니다. 한편 여의도에서도 시범아파트 단지 등을 최고 높이 오십에서 육십 층 초고층 단지로 재건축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으며 주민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쳐 올해 하반기 최종안을 발표할 계획입니다.